Thank you. 왼쪽은 스타벅스 커피숍이고요.
맥도날드 앞에 사람들 서 있다.
우리 안내하는 사람이 티켓 사러 갔어요.
이거 괜찮아? 카메라 괜찮아?
앞에 입구 그러는 거 딱 가서 택시 그러면 돼. 물 먹으면 되고.
얼른 멋있는지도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그러게. 꼭대기나 올라가야지. 이거는 뭐 우리가 숱하게 봐온 거라.
숱하게 봐온 수준도 못 되지.
못 되지, 그거는. 여기 되게 이쁘다.
너 동네가 마음에 드네 여기는. 여기가 방갈로가 많네요. 1박씩 2박씩 여기 휴양하러 오는 데 같아요. 뭐 그럴만해. 1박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타일랜드 시골 풍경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이드를 잘못 만나가지고 아주 오늘 하루 피곤하게 생겼어요. 말이 어찌나 많은지 출발하면서
다른 데는 다 차 타고 올라가는데 우리
1시간을 떠들더니 이제는 또 다른 사람들은 다 이러고 차 타고 올라가는 데를 우리는 이러고 걸어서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반갑지도 않은 설명들을 하면서.
가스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차 타고 가는 것보단 낫다, 야, 여보. 어? 내려올 때는 걸어갈 거 아니야. 아니, 타고 갈 거 아니야.
나은지 안 나은지. 저 폭포 보러 가는 건가 봐, 걸어서.
메크랑 라운 tourist map.
어? 걸어서 저 폭포 보러 가는 건가 봐.
나무가 진짜 늘씬하다. 이것도 뭐 아까 그 얘기한 대로 보고 그 똑같은 나무인데 저것도 뭐 5, 600년은 충분히 됐겠는데. 여기 우리 타고 가는 차가 여기 와 있네. 우리 조금 더 걸어 올라가나 봐.
이쪽으로가 폭포 쪽 같았는데, 아까.
아, 저쪽에는 뭐 음식하고 음료수 팔고 그런다고 써 있네.
이런 차는 한 40년 된 차겠지?
그러게.
Before COVID, you can go house, you can go to the house.
저거 찍어야 되겠다.
Hello, hi.
켜져 있어 지금.
How are you?
응.
How do you do? How you sleep? How you cook? How you make? Now COVID is coming. Some people have COVID from the tourists, and then this village is closed and open for the tourists 1 year ago. Now we cannot go inside. They move deep and the club together. Now close is similar, short neck, long neck, all current. This group, they call themselves Buccaneer.
여기가 민속촌 같은 데인가 봐.
I would like to show you about the clothes in this color after night, colorful, 100%
옛날 사람들이 살던 모습 그대로 사는 건가 봐.
This one for the hello, hello. This is how different color different. Yeah. Brown,
냄새가 어때? 좋아?
커피 냄새 좋지?
brown coffee.
어.
Then roasted with the local machine. Now about 10 minutes, about 10 minutes with light skin. Light skin, more caffeine. Now more caffeine. A little bit more, 2-3 minutes. Show me your hand. This is for coffee. This is maybe original style. Can you stay here? Stay here. I mean, machine for bean to the powder. And then the black is strong, the smell.
그래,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You see the flame. Maybe in the future they change a little bit more. Now the flame and the deep hit in the village no air conditioning. Yeah, I mean, if you have time, you can stay longer with the local craft and quality.
Careful the broken and the original one because no, you see, no need more strong because of the powder. Hello, many eye glass.
커피 한 잔 마셔요? 커피 안 먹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กี่แก้วก่อนเจ้า
아니 침땡이 그 뭐 큰 약이야.
<laughs> 그러면 신용.
เราที่ช้าสักคนเชื่อ
이름이 똠양꿍? 똠양꿍이라고 발음도 잘한다. 뭐. 여기 날씨도 지금 엄청 시원해요. 해발 한 1200m 되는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점심 오늘 먹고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또 산꼭대기로 사원으로. 맛 좀 어때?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기대했던 게 아니야?
난 여기서 음식 기대 안 해. 누가 태국 음식 맛있다 그랬는지 나는 내 입에는 그렇게 맛있다 소리 안 나와.
어떤 날씨 되게 쌀쌀하다. 러닝도 안 입고 왔는데 나 오늘 완전히 얼어 죽겠다.
난 당신 National Park 할 때부터 별로 안 가고 싶었어.
오늘 점심도 사기 맞았고, 그지?
오늘은 하루를 다 사기 맞았어.
이야.
여기 오는데 돈이 4,200, 4,300 들은 거야.
어떻게? 점심
4,200, 4,200밧.
4,300바. 응?
17만 원.
완전히 오늘 돈지랄했구만.
돈지랄한 거야 오늘.
타일랜드에서 제일 높은 데라고 2563.3341m인데, 예, 여기 저 치앙마이, 여기 치앙마이인가 봐.
여기가 타일랜드에서 제일 높은 데래? 여기 치앙마이가 아니고
타일랜드겠지 뭐. 그래갖고,
여기 북부니까 여기가 제일 높은 데란 얘기지.
그거 저걸 보러 지금 이러고, 야, 황당당이다, 황당당이다, 황당당.
야, 공짜로 보여준데도 안 올 뻔했다. White Temple, Blue Temple은 그래도 여기 비하면 천국이다.
천국 이상이다.
여기 도대체 뭐야?
뭐에서.
거기가 천국이고 여긴 지옥이야.
관광지의 지옥. 응?
도대체 여기 뭐 보라고 데리고 오는지 모르겠어.
뭐 감흥이 좀 있으십니까?
이게 뭔 지랄인지 모르겠어 난 지금. <laughs> 이게 뭐 하는 지랄이야 도대체.
비싼 돈 내고.
진짜 어이가 없다 정말.
지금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이유가요. 저 앞에 보이는 저 탑 있는 데까지 가는데 일정 인원이 타고 갈 수 있는 셔틀 트럭이 있어요.
걸어가면 되지.
그걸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แข็งแรงมากเลยครับเมื่อกี้ให้ไปตรงนู้นครับ
อ๋อเอามา 100เอา ก็เอามา100อ๋อคือมากัน พี่มี50ก็ให้พี่เขา100บาทอันนี้ขอรับนะ50
โอ เคโอเค ไม่ใช่ ตอน100
ก็เอามา2ใบ 2ใบ
เดี๋ยว problem about the money. Oh, we are lucky we can see the King and Queen Pagoda, but normally it's cloudy cover, we can't see and
여기가 이렇게 열리고 있어.
아, 다 열렸지.
응. 아, 하늘이 되게 예쁜데.
왜 또?
하늘이 예쁘다. 하늘이 예뻐.
난 안 들어갈래.
내가 잠깐 들어갔다 올게.
신발 신고 벗기 힘들어.
돈 쓰라고 풀어놓는 거야. 뭐 열매 같은 거가
이건 또 뭐야? 복권인가 봐.
복권인가 봐.
<laughs> 과일 말린 것도 너무 달아서 안 먹고.
딸기는 되게 많이 파네.
저거 술인가 봐. 맨 밑에 거는.
그러네. 저건 감인가 봐. 퍼시몬?
밤인데 100밧이야. 4개 들어갔고. 그건 가격 좋아. 근데 못 먹잖아. 당신 사줄까?
아이, 싫어. 네 개를 내가 다 어떻게 먹어.
혼자 다 먹기 좀 헤비하지.
굴푸시.
누가 뭐 이거 맛있다고 딱 권해주면 사겠는데 우리가 보고 사기는. 어머, 저 허연 딸기는 뭐야?